네, 이어서 그래프의, 그러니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 했는데요. 이거는 아까 나왔던 내용이랑 결국은 같습니다. 이차 함수고 직선이라고 하면 직선은 우리 일차 함수죠. 즉 일차 함수와 이차 함수의 위치관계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래프상으로 그린다면 예, 대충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y는 mx 플러스 n이 있다면, 자, 이 두 녀석의 직선의 위치관계는 결국, 결과적으로 자, 그래프 바깥에 서로 있던가 아니면은 한 점에서 접한, 접하는 경우죠. 접하거나 아니면은 안으로 들어와서 두 점에서 만나거나, 즉, 자, 얘네 둘을 이용해서 결국 얘네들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얘네들과 서로, 얘네들이 서로 만나는 점, 즉 x값이 같은 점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아니, y값, x값, y값이 다 같은 점을 찾아야 되니까 결국 그래프를, 아니, 식을 이렇게 놔야겠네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mx 플러스 n이 되는 거고, 자, 이때 서로 두, 그러니까 포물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가 세 가지 경우로 나눠지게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던가 아니면은 한 점에서 만나던가, 접하는 거죠. 접, 접한다. 또는 아예 만나지 않는 거거나 교점 없다. 교점이 없다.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뉘게 되는 거죠. 즉 앞서서 했던 얘기가 결국 그대로 이어가는 겁니다. 아까는 그래프가 있을 때 이제 x축과의 교점이니까 x축과의 교점 하나 안 만나거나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점에서 만나거나 이런 얘기고, 그냥 이거 이, 이 직선을 약간 기울였다 정도로 생각하셔도 사실 무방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문제 한번 물어볼게요. 자, 아, 비슷한 얘기입니다. 자, 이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와 이거 직선이죠, 직선. 직선 y는 x 마이너스 k가 서로 접하도록 겹, 접하고 싶다. 그럼 뭐예요? 네, 죄송합니다. 한 점에서 만난다. 자, 그러면 식 세워봅시다. 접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되는, 자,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갖다 놓고 풀어야겠죠. 푸는데 한 점에서 만난대요. 교점이 하나다. 그럼 자, 이 방정식의 근이 교점의 x좌표라고 그랬죠? 자, 교점이 x좌표인데 교점이 하나래. 그럼 뭐랑 같다? 근이 하나. 근이 하나는 뭐다? 자, 근이 하나는 뭐예요? 중근을 가진다.
많이 돌아오죠. 예. 중근을 가진다. 뭐? 판별식이 영이다. 결국 나, 나오는 건 판별식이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 식 좀 정리해 줍시다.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 전체 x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자, 근데 이 그래프, 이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다. 자, 얘가 small a, small b, small c가 될 테니까 우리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주면 되죠. b제곱 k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k 마이너스 이, 그리고 얘가 영이 돼야 된다. 판별식이. 왜? 중근 가지니까. 자, 이거 풀어줍시다. 자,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팔 이퀄 제로죠. 식 정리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구는 영이다. 자, 얘 구하니까 어떻게 돼요? 얘 인수분해가 되나요? 잠시, 자, 인수분해는 힘들 것 같죠, 지금? 자, 인수분해 힘드니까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근의 공식 써야죠. 근의 공식 써봅시다. 자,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 자, 근데 b가 지금 짝수죠. 우리 짝수면 짝수 공식 쓸 수 있죠. 짝수 공식 쓰면 b prime의 제곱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아, 죄송합니다. 여기 b prime이니까 마이너스 사죠. 다시 쓸게요. <laughs> 다시 쓸게요. 판별식 쓰면, 아, 판별식이다. 근의 공식 쓰면, 자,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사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니까 일 분모 날려주고 그냥 자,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다 라고 나오죠. 자, 자, 이 중에서 우리 실수 k 값이라고 했으니까 둘 다 실수 k 값이죠. 그냥 어떻게 된다? k는 사 플러스 루트 칠이거나 또는 k는 사 마이너스 루트 칠이거나 이렇게 되겠네요. 아, 문제를 약간 k 값의 합을 구하시오 하면 그게 좀 더 낫겠죠. 왜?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따지겠죠. 여기서 굳이 근 구할 거 없이 근과 계수의 관계 따져서 그냥 여기서 아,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k 값의 합은 팔이구나 하는 게 좀 더 편하긴 하겠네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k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k 값 이렇게 되겠네요.